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주언입니다. 네, 오늘은 여성분들이 가장 듣고 싶어 하신다는 10가지 말에 대해서 한번 사실인지 궁금하여 녹음을 해보았습니다. 출처는 인사이트라는 곳의 라이프 섹션에서 보았는데요. 일단 첫 번째, 자기야 보고 싶어. 누군가에게 보고 싶은 존재가 되었다는 건 여성분들이 확실히 좋아할 말 같긴 하네요. 두 번째, 걱정했잖아. 가족 이외에 자기를 챙겨주고 걱정해주는 사람이 있다는 거. 이것도 납득이 갑니다. 세 번째, 제가 볼 때는 이게 아마 가장 사실 듣고 싶은 말이 아닐까. 여기서 네가 제일 예뻐. 여자들에게 예쁘다는 말은 정말 수백 수천 번을 해도 질리지 않는 말이지 않을까. 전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. 네 번째, 자기야 사랑해. 제가 <laughs> 녹음하고도 뭔가 좀 말투가 너무 느끼해서 죄송합니다. 그래도 표현을 이게 생각보다 많이 말을 할 수가 없거든요. 표현을 아끼지 말고 많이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아끼면 뭐 된다 라는 말처럼 후회하지 마시고요. 다섯 번째, 자기야, 지금 어디야? 내가 그쪽으로 지금 갈까? 내가 어디에 있던 그 여자친구 얼굴을 보는 것을 자기의 최우선 순위로 올린다는 말 같아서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네요. 그리고 여섯 번째, 너 말고, 야, 너 말고 내가 여자가 어디 있냐? 참. 세상에 수많은 여자들 중, 자기가, 본인이 제일, 네, 내가 제일 좋아하는 사람은 너뿐이야 라는 말 인정합니다. 7번과 8번은 같은 맥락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. 7번, 자기야, 힘들면 말해. 괜찮아? 확실히 뭔가를 해줄 수는 없어도 고민 같은 게 있다면 들어줄 사람 있다는 게 참 힘이 되죠. 여덟 번째, 그거 알아? 내가 너 때문에 정말 힘이 난다. 이거는 남자친구한테 정말 필요한 사람이라는 그 느낌을 많이 느낄 수 있어서 정말 좋아하실 것 같네요. 개인적으로 남자는 여성분한테 사랑하는 말보다 이렇게 좀 비록 남자가 했었지만 여성분이 남자를 인정해주는 말을 해주는 게 굉장히 기분 좋다고 생각합니다. 9번. 자기야, 정말 고마워. 아무리 사소하고 작은 일에도 이 고맙다는 말을 자주 표현하는 건 저는 이건 여러 번 한다 해도 굉장히 좋다고 봅니다. 전혀 독이 되지 않아요. 오히려 안 하면 문제라고 생각하지. 10번째. 자기야, 내가 좀 잘못해줘서 미안해. 앞으로 내가 좀 더 잘해줄게. 이건 좀 확실히 남성분들이 생각보다 좀 여성분들보다 둔감해서 먼저 잘못할 때가 좀 많죠. 그러다 보니까 근데 또 여성분들이 좀 마음이 넓으셔서 이렇게 좀 솔직하게 말을 하고 미래에 좀 더 잘한다는 약속을 좀 지켜가려는 모습 보시면 많이 용서해 주십니다. 그러니까 다들 평소에 좀 더 <laughs> 잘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. 네, 10가지 말들을 다 한번 봤는데, 정말 공감을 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. 혹시 다른 생각이 있으시다면 댓글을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요. 그럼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